네, 계속해서 이번 시간은 AWS의 이제 보안 서비스 중에 하나인 웹 어플리케이션 방화벽, 예, firewall, WAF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WAF, 웹 방화벽 같은 경우가 이제 실제 사용자들의 웹 서비스, HTTP나 HTTPS를 기반으로 하는 웹 서비스 앞단에서 이제 어떤 특정 웹 서비스 코드에 대한 뭐 어떤 attack, 공격성 이제 요청이라든지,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제 더 밑단, 하위단 L7 쪽 말고 L3나 L4의 어떤 기능들까지 추가적으로 제공을 하죠. 근데 이제 웹방화벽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legacy 환경에서는 일반적으로 L3, L4 기반의 방화벽 같은 경우는 별도로 방화벽 서비스를, 정책 기반의 서비스를 두는 거고, 이제 그 실제 그 뒤쪽 웹 L3나 L4를 통과한 서비스에 대해서 이제 HTTP 코드 관점에서 뭐 header 값이나 어떤 공격성 요청에 대해서 이제 차단을 하고 실제 정상적인 서비스만 뒷단의 웹 서비스 서버들로 연동해주는, 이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AWS 같은 경우는 별도로 IP 기반으로 서비스를 하는 이제 자원들, security group이라고 있지만 이 security group 자체가 실제 웹 서비스 앞단에, 호스트 앞단에서 동작을 하기 때문에 이제 별도의 방화벽 서비스를 안 쓰는 경우는 WAF에서 IP 기반으로도 서비스를 차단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AWS의 WAF는 기본적으로 CloudFront 서비스나 ALB 뒷단에 뭐 CloudFront 같은 경우는 엣지에 있는 캐시 서버죠. 캐시의 서비스에 연동돼서 WAF가 서비스가 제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직접 origin 쪽에 CDN 안 쓰는 경우는 ALB 쪽과 연동해서 실제 WAF 서비스로 트래픽을 전달해서 한번 이제 룰을 검증을 받고 뒤로 전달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룰을 정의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컨디션이라는 형태의 어떤 세부 룰인 거죠. 세부 항목들을 정의를 하고 이걸 룰이라는 개념으로 묶어서 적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액션에 해당되는 거는 뭐 허용할 거냐, permit 할 거냐, drop 할 거냐, 뭐 이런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룰의 순서에 따라서 쭉 일반 방화벽처럼 이제 정리가 되는 거고, 이 룰로 정의할 수 있는 컨디션에는 뭐 기본적으로 IP address, 그 다음에 실제 AWS가 이제 IPDB, geographical한 IPDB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제 나라에 대한 부분까지, 그 다음에 string 요청하는 웹 서비스 요청에 대한 string이나 header, length, 그런 일반적인 L7에 대한 값들 가지고 이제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게 SQL injection attack이라든지 cross-site scripting이라고 인지되는 서비스에 대해서도 이제 요청을 룰로 적용해서 차단을 할 수가 있죠. 이 규칙들이 이제 거의 사용자들이 지정해서 만들어야 되는 개념인 거고, 일반 legacy랑은 틀리게 이제 뭐 불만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사실 legacy의 비싼 외산 솔루션들 같은 경우나 국산 솔루션들을 쓰게 되면 패턴이라고 해서 이런 그 웹에 대한 보안 취약성이 나오게 되면 그 취약성을 자동적으로 업데이트하는 기능들이 있는데 얘도 아마 연동을 해서 이제 집어넣어 줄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좀 공수가 좀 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API가 제공을 하기 때문에 API 연동해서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실제 사용자나 이제 외부에 문제가 있는 사용자들의 뭐 침입을 차단하는 이제 IP 블랙리스트를 자동적으로 업데이트하는 기능인데요. 로그를 주로 쳐다보고 로그를 싼 거를 분석을 하는 거죠. 람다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그래서 요런 패턴을 가진다라고 하면 야, 이거는 malicious IP, 차단을 해야 되는 IP야 라고 해서 API를 통해서 WAF의 룰을 적용을 할 수 있게 해서 실제 이 IP가 차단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자동화도 가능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조금 공수가 들죠. 예, 사용자가 직접 핸들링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판단 기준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좀 기존의 legacy의 솔루션들, 외산 솔루션들, 비싼 외산 솔루션들을 쓰게 됐을 때는 다 이런 부분들이 패턴이 자동화돼서 그쪽 업체 쪽에 DB를 통해서 업데이트가 됐는데 이 WAF를 써서 연동을 할 때는 조금 공수가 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AWS WAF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